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제품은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크림이라고 이름이 좀 길죠? 보통 피지오겔 DMT 크림이라고 편하게 부르고요. 피지오겔이라는 브랜드는 아마 써보지 않았더라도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지오겔 제품은 이천이 년 국내에 런칭돼서 피부과 위주로 유통이 되었던 제품이고 오랫동안 더마 코스메틱 제품 가운데서는 베스트셀러를 차지하기도 했었습니다. 올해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에서 스킨케어 부문 대상을 받기도 했고요. 제약사의 cosmeceutical 브랜드가 사 년 연속 이상을 수상한 것은 피지오겔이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백육십오 년 이상 역사를 가진 유럽의 스티펠 피부과 사업부가 개발했고요. 이 스티펠이라고 적혀 있어요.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biomimic 기술로 만든 피부 지질막 구조와 조성이 유사한 성분을 함유해서 피부 속 수분 손실을 막고 외부 자극 요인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컨셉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전에는 해외에서도 십 년 가까이 그 병원 위주로만 유통이 됐었는데 유통 채널을 가장 먼저 넓힌 한국 시장에서 독보적인 성과를 기록하자 다른 국가에서도 채널을 넓히는 시도를 이어왔다고 합니다. 저는 이 제품이 한국에 런칭된 게 이천이 년이라고 하는데 이천사 년 정도에 병원에서 처음 접했어요. 그때 병원에서 근무할 때였고 그 당시 제 기억으로는 피부 지질막 구조와 유사한 성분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는 피지오겔이 독보적이었어요. 그래서 많이 건조하거나 레이저 시술 후 예민해진 피부 복구를 위해서 판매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비슷한 컨셉의 더마 코스메틱 제품이 쏟아져 나왔고요. 한동안 피지오겔 제품을 사용을 안 했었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구매한 게 거의 한 십 년 만인 것 같아요. 그동안 다양한 제품 라인이 생겼고 어떤 걸 구매해볼까 좀 살펴보던 중에 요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이 DMT 크림을 골랐습니다. DMT 크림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크림이고요. 피부와 유사한 성분으로 최대 칠십이 시간 지속되는 극강의 보습력이 장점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크림이 있고 인텐시브 크림 두 가지가 있는데 외관상으로 얼핏 보면 똑같아요. 인텐시브라는 글자가 요 사이에 포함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그 차이예요. 그리고 성분 또한 두 개가 한 가지 빼고는 그 성분이 다 똑같아요. 하지만 순서만 조금 다르더라고요. 인텐시브는 쉐어버터가 더 함량이 높아서 좀 더 보습이 강화된 제품이라고, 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데일리로 쓰기에는 별 차이가 없고 인텐시브가 아닌 게 저한테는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저는 아닌 걸로 구매를 했어요. 아주 아주 아건성인 분들은 인텐시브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을 배제해서 여드름이나 트러블을 유발하지 않는 non-comedogenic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그 성분 이야기를 할 때 언급을 하겠지만 아예 없다고는 글쎄요.
이제 그럼 한번 성분을 얘기를 해볼게요. 이 제품도 전성분이 좀 심플한 편이에요. 우선 정제수는 뭐 화장품에 거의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두 번째에 카프릴릭 성분이 있어서 보습과 침투력을 만들어주고 천연 방부 역할도 해주는데, 이 성분에 민감한 사람의 경우에는 좁쌀 트러블이 날 수 있다고 해서 혹시라도 주변에서 이걸 좋다고 해서 사용했는데 좁쌀이 좀 올라와요 이러신 분들은 아마 이 성분 때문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글리세린과 펜틸렌 글라이콜이 보습 역할을 해주고, 코코넛 오일 같은 경우에는 오일에 함유된 라우르산이 피부 pH 밸런스 케어에 도움을 줘서 수분 유지와 건조함 예방에 도움을 줘요. 그리고 유화제 역할을 하는 성분도 보이고요. 쉐어버터가 들어가 있는데 화장품에 들어가는 쉐어버터는 보통 식물성 버터 성분이고요. 수분 증발을 억제하는 오일 성분으로 건조 피부의 화장품에 많이 들어가는 성분이기도 해요. 그리고 스쿠알란이라는 오일 보습 성분도 들어가 있어서 피부세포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고 수분 증발을 차단해 주는데요. 이 성분 또한 건조 피부의 화장품에 많이 들어가는 성분이죠. 나머지는 유화제나 결합제 성분들이고요. 비교적 이렇게 심플하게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조금 눈여겨볼 만한 성분이 hydrogenated 레시틴하고 쉐어버터. 건조 피부에는 수분 증발과 유지에 도움이 되지만 여드름 유발이 가능성이 없지 않아요. 그래서 트러블 피부는 주의를 좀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제형을 한번 볼까요? 음, 나와서 보면은 약간 되직한 흰색 제형이고 무향이에요. 얘를 펼쳐서 도포를 해보면 흡수력은 끈적임이 없고 좋아요. 하지만 이제 막 형성을 만들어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 뭐랄까, 유분감이랄까? 그래서 좀 보시면 번들거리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아무래도 수분 증발을 차단을 하려면 산뜻하게 흡수되는 제형은 아니겠죠? 그치만 이제 지성이어서 번들거리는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 때문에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지성이지만 건조한 부분이 부분적으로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만 부분적으로 발라도 무관은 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바우만 스킨 테스트상 이 제품에 적합한 피부 타입은 디 알 엔 더블유, 건성, 비민감성, 비색소성, 주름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상자에는 For Dry and Sensitive Skin이라고 적혀 있어서 건성 민감성으로 넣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트러블 유발 가능성이 있는 성분이 있어서 일단은 비민감성 피부가 쓰는 게 좋겠다고 넣었고요. 트러블 없이 그냥 홍조나 가려움증 등으로 민감한 피부에는 당연히 사용해도 좋겠죠? 물론 지성이지만 부분적으로 건조하고 여드름이 없는 피부에는 부분적으로 사용을 해도 좋아요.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게 성분을 보고 전체 또는 부분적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보습제인 것 같아요. 제품 선택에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